그림으로 보니까 더 실감이 안 나는데. 저 커다란 놈을 어떻게 잡아야 되지?
결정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군요. 이제 곧 혼돈의 주인과 마주해야 합니다.
눈에 쥐, 맞아요.
넌 꺼져라.
팬텀, 그 허세만 가득한 혀로는 혼돈을 잠재우지 못할 겁니다.
와, 드디어?
혼돈의 주인을 이기기 위해선 명계의 힘이 담긴 무구가 필요해요.
명기의 힘이 담긴 무구라면
카론께서 사슬을 보내주셨습니다.
와,
절망이 메아리 치는 곳으로 가보세요.
바 비탈론 지하도.
머지않아 혼돈의 주인...
어, 추가 미션 서야.
생자여, 혼돈의 주인이 드나들던 비밀 장소를 알아냈어요. 그곳에 가려면 특별한 열쇠가 필요하지만 당신이 모아온 세 개의 조각이 그 열쇠랍니다.
특별한 당신이 모두 가지고 있다. 아, 어, 나 세 개 얻었어?
그 조각들에는 특별한 문양이 그려져 있죠.
두 개밖에 없지 않았나?
대신전 지하에도 대신전 지하 유적지로 가보세요.
지하 유적 많은 것을 보여줄 거예요. 제도 비탈론.
지금은 귀석의 힘을 해방하기엔 부족하군요. 더 많은 귀석을 찾아야 해요.
오호, 종골?
저 거대한 광룡을 영혼도 없이 움직이게 하다.
지리긴 했어. 잠깐만, 나 뭐 얻지 않았냐 또? 레시피?
정말 광룡이 되살아났다고 생각해? 그렇게 보이겠지만 혼돈은 영혼을 소멸시켜버리는 힘이잖아.
부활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꼭두각시 인형처럼 움직이게 만든 거야.
시체가 인형이고 혼돈이 그걸 조종한.
시체가 인형이 그렇게 거대한 육신과 사령술사인 내 모든 걸 걸고 단언할 수 있어.
혼돈은 올바른 힘이 아니야, 절대로. 너도 그럼 도와 임마.
히스마가 다시 일어나다니 찬란한.
어? 악의 탄생?
카자님, 비탈론에서 장막의 칼이 횡포를 부리고 있습니다. 말루카와 랑그 기르산이라는 놈을 중심으로 제 부하였던 세오나라는 장교가 놈들의 횡포를 막고 있습니다. 카자님.
에이씨,
히스마 때문에 대신 카잔 탐욕.
큰일났네. 세원아 죽을 줄 알았어, 근데. 죽을 것 같긴 하더라, 느낌이. 어, 도륙하는 자. 와, 존나 만들고 싶다. 진짜. 아, 근데 이것도 좋아 보이긴 하, 어, 이것도 좋아 보이긴 하는데. 아니야, 이게 더 좋아 보여.
뭐
열매는 퀘스트 없네.
저거 잡으려면 씨발 혹시 히스마 노가다 해야 되는 거야? 아, 그거는 좀 <laughs> 힘들 것 같은데. 히스마 노가다는 씨, 너무 빡인데? 대신전 여긴데 서야? 어, 아, 원반 조각 쓴 데가 여기구나. 카론의 사슬, 혁명, 악의 탄생. 뭐가 이렇게 많아? 네 개나 있어, 씨. 아, 이거 잘려있는데 이거 안 되겠다. 히스마 잡고 너무 재밌어서 좀 더 해야겠다.
카잔님, 생각보다 길이 많이 무너졌습니다.
그럼
되게, 댁에서 만나지.
이봐요. 거긴 위험하니 이리 와요. 처음 보는 얼굴인데 이 위험한
보리스?
율리안 가문의 안위를 확인하러 왔어.
근처에 그들의 저택이 있긴 하지만
그 일가라면 이미 떠나갔다.
얼마 전부터 갑자기 난폭하게 날뛰는 사... 그래서 우린 성당에 모여 숨어 있었죠. 다들 도망쳐 나와서 뿔뿔이 흩어졌어요.
여기 모인 우리가 마지막 동료.
당신처럼 강한 전사가 그 저택은 바로 그 가문 사람들이라면.
바로 이 뒤편에 있다. 얼마 전 모두 어디론가 떠났다. 알았다. 아, 이스마 대검 하나 주지. 좀 너무하네. 아닌가, 줬나? 기다려봐. 아, 주긴 했구나. 아, 안 돼. 써봐. 돈 없겠지. 대검이 쉽진 않아. 시켜. 뭐야 저거? 아, 여기 그냥 무조건 다 혼돈이구나 여기는. 와, 안 맞았어. 이 아, 얘 개구나.
어. 아, 이 뭐야. 이 대검이었구나. 다 있냐? 아이돌러스? 근데 또 해골이 나오다가 시체가 나와. 애들 왜 이렇게 겁을 먹냐.
여보, 왜 그래요?
그 칼로 날?
칼로 날...
안 돼.
혼돈에 먹혀버린 자다. 네 눈에 보이는 그대로 믿어선 안 된다.
그래? 왜?
도와주세요.
에블린.
저주받은 자들에게 쫓기다가 여기에 갇혔어요. 그놈들이 마을 사람들을 모두 죽였어요.
음, 어디 있는데?
그들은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났어요. 인간의 모습을 하고 쥐도새도 모르게 주변 사람들을 해치고 있어요. 아마도 그놈들에게 당하면 멀쩡하던 사람도 그놈들처럼 변한 이제 그 누구.
멀쩡한 사람도 그랬어. 저희 엄마도 제 동생도. 거기 가만히 있어. 어. 아주 까보네? 야, 왜 이렇게 많아, 해골. 아, 또 막 배치했구나, 그냥. 어허. 지들 좆대로. 뭐, 지들 게임이니까 지들 좆대로 해야 되긴 하는데. 대검이 어차피 너무 느려. 이동 속도도 느린 것 같아. 아군이 왜 되냐. 명철이. 아, 앵간히 해. 아이씨.
짜증나게 하고 있어. 라고 추, 라고 쏘고 때려. 야, 나가. 아니, 그 많던 해골들은 다 어디서 온 거야? 아, 제가 소환한 건가? 뭘 꼬라봐. 잘생긴 사람 처음 봐? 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자식아. 어, 죽어. 아, 장비 한번 싹 갈아야겠다, 또. 아, 사라진 마법대검. trash를 줬어요. 대검 든 애가. 아씨. 아, 애들아, 제발 좀. 제발 좀 자제해라. 객기를 부려, 자꾸.
어, 언니? 그 날개는 뭐야?
안 돼. 아니, 혹시 에블린이? 너 이년 날 속인 거냐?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시작된 일인지 모르겠다. 어느 날 몇몇 사람들이 닥치는 대로 살인을 반대로 점점 수가 불어나고 있다. 아마도 그들한테 당하면 당한 사람들도 어느샌가 똑같이 변해버리는 것 같다. 그놈들은 지금도 주변에서 멀쩡한 사람 흉내를 내고 있다. 사랑했던 가족이 갑자기 나빠. 우리 중 정체를 숨기고 있다. 정체까지 숨기고 있어? 어서와. 무너진 거주지. 무너져 버렸어요.
저기, 오, 야미. 길이 근데 위입니까? 열 수 있는 건가? 떨어져야겠네, 그럼. 사, 어, 소리가 나.
여기까지 오다니. 멍청한.
리나. 어, 아파. 아야. 아파요. 따이. 얘는 원래 피읍이 있구나. 애초에. 일로 와, 이년아. 어, 안 돼. 어우, 아파요. 어쭈.
여기 있던 그 여자가.
그렇다. 거리에 혼돈이 가득하다.
어이구.
우리도 구별하기 어렵군.
그래? 큰일이구만. 아, 그렇네. 언니라고 했잖아. 에블린 인연보게. 별것도 없는 년이 근데 왜 개기는 거야? 뭐야, 보스였네? 항아리. 항아리 소리 나는데 여기서?
이대로 율리아님을 기다릴 수 없습니다.
율리아님을
어서
아, 여기구나. 음유시인을 봤다는 항아리가 다섯 개나 된다고? 그렇게 많이 봤어? 보십니까? 어, 걔잖아.
아, 아, 에바. 아, 너무 느려, 저거는. 안 보여, 안 보여. 벽 때문에. 아이씨. 짤평 에반데? 자, 이거 드시고요. 다행이다. 일 타, 이 타. 이것도 먹으시고. 이것도 먹으시고. 어휴. 이것도 드시고. 어, 죄송해요. 몸통 박치기. 어, 대박. 하나, 둘. 대가리. 잡기 해주고. 어우, 빨아야겠다, 이거. 어, 이거 큰일 났는데? 야미. 어, 에바. 아, 못 막았네. 야미. 큰일 났는데? 어, 너무 빨라, 저거 평타가. 어, 도망가! 어, 큰일 날 뻔. 오, 릴렉스, 릴렉스 보라스.
어우, 아파. 사랑하는 율리안. 율리안이 누구죠? 아, 혹시 아, 얘, 얘구나.
그 남자는 이웃이었습니다. 아내의 필체가 맞습니다.
덕분에 안부를 확인했다.
덕분에.
율리안, 당장 가.
당장 가족이 있는 곳으로 갈게.
아닙니다. 카잔님, 제가 사적인 일로 움직여서 화가
그런 게 아니야.
어서 빨리 가.
명령일세.
따를 수 없습니다.
내 꼴을 보게.
자네에게 해주신 건 아무것도 없어.
이제 자네에게 해줄 수 있는 것.
아무것도 바라지 않습니다.
이 새끼 진짜 충신이네. 사랑하는 율리안, 당신이 집을 비운 사이 이곳은 재난에 휩싸였어요. 정체를 숨긴 광인들 때문에 도저히 버틸 수 없어서 아이들과 몸을 피했다. 이 서신을 보는 대로 안전가옥으로 와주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당신의 사랑하는 아내. 이거 혹시 가짜 아니야 또? 아, 네, 그런 진짜 가짜면 아, 진짜 불안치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 아무리 게임이라지만 아, 좀 날 것 같은데. 가자.
카잔님,
율리안과 트리스탄의 이야기를 확인했습니다.
히스마가 다시 찬란.
뭐 캐트 없냐?
히스마 대신 카잔 탐욕스러운 황제는.
아, 너는 뭐 없겠지. 아, 아, 이제 되잖아, 한 개 더.
뭐지? 생자여, 생자여. 귀석의 힘, 지금은 귀석의 힘을 해방하기엔 부족하군요.
여섯 개.
더 많은 귀석을 찾아야 해요.
많이 찾았어. 잠깐만. 카론의 사슬. 여기서 뭐 아이템 준다고? 비탈론 지하도.
사슬은 분명 여기에 있다. 불쾌한 기억이 떠오르는군.
잠깐만!
이대로 빼고. 아니, 잠깐만. 결론은 뭐다? 오늘, 아니, 어, 잠깐만. 아니, 여기까지 하려 했는데. 바로 앞이 못 쓰면 이거 해야 되잖아. 아씨, 와, 뭔데? 누군데? 어?
사슬에 매인 존재들을 잠재워라.
연계의 원인. 야, 이 자식아. 야, 이... 어, 잡기! 이건 예상 못했고요. 자, 아프제. 뭐야? 아, 계속 나오나 보다. 연계 하이브로. 이게 곰이야? 뭐야, 이게? 어? 아, 잡혔구나. 아, 야, 이 자식아. 어디서, 어? 어디서, 어디서, 어디에 손을 대려고, 이 자식. 뭘 울어. 아, 더 있어? 명계 아라트. 아이고. 냉도. 안 돼. 깨끼. 이 형 성격 까먹었구나.
어디? 어디? 잡았다. 잡았고. 아트라 체력 개 많은데? 에? 에바. 어, 이게 왜 맞아? 야, 이게 개빡인데? 어, 큰일 날 뻔. 나이스. 바로 잡게 해주고. 야, 새끼야, 그게 통하겠냐? 잘 가. 이게 다야? 돈은 많이 준 것 같기도. 이게 명계의 사슬? 이게 뭔데요?
정말인가? 이걸 우리에게.
아니, 호들갑 떨지 말고 뭔데? 뭐요? 예?
우리 속인 건가?
뭐야?
그럴 리가요.
뭐지?
잊지 않으셨겠죠. 아주 오래전 그날을. 그대는 감히 반란을 일으켰죠.
당시 날뛰던 그대를 굴복시킨 게 바로 이 사슬입니다.
너는 나를 거역할 수 없다.
카론? 걔 뭔 개소리야, 그래서.
생자여, 이건 명계의 존재만 지닐 수 있기에 팬텀의
제기를! 이따위 흉물 당장 꺼내라!
혼돈의 주인과 맞설 때 꼭 필요할 텐데, 더불어 그대가 카론님과 계약을 맺던 그날을 잊지 않길 바랍니다.
음, 아, 그 사슬을 이제, 걔 이름 뭐야, 그 새끼.
다시 역신이라도 품는 날엔 사슬이 당신의 수...
걔한테 쓰는 건가 보다.
생자여, 이제 준비가 다 된 것 같군요.
내 운명을 향해 나아가세요. 이거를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메인이 달라지나 또. 카론의 사슬, 사슬을 획득했다. 명계의 부구. 어, 그래, 명계의 부구고, 부구던 간에 뭐던 간에 오늘 여기까지야. 바이.